안녕하세요. 게임두 세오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콘솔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콘솔이 떠오르시나요? 오랜 기간 동안 서로 경쟁해온 소니와 닌텐도가 협력해 제작한 콘솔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삼월 이 주차 뉴스왓쎄오 시작하겠습니다.
Its existence was purely a rumor until just a few years ago.
미국의 헤리티지 옥션에서 경매를 진행한 닌텐도 플레이스테이션이 최종 낙찰가 삼십육만 달러에 판매됐습니다.
Even though it never made it to
닌텐도와 소니가 협력하던 시기에 개발된 이 콘솔 기기는 콘솔 역사에서 기념비적인 존재로 천구백구십사 년 플레이스테이션이 출시되기 전 두 회사의 협력을 상징하는 희귀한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닌텐도 플레이스테이션은 카트리지가 아닌 씨디 드라이브로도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으로 천구백구십일 년 첫 선을 보인 바 있지만 닌텐도가 필립스와의 제휴를 돌연 발표하면서 소니와의 공동 개발이 중지되어 빛을 보지 못한 제품이 되었습니다. 당시 이백 대만을 프로토타입으로 생산했으며 양사의 협력이 중지되면서 대부분 소실 및 폐기되었는데요. 이번 경매에 출품한 제품은 과거 에스씨이의 사장이었던 올라프 올라프손이 파산하면서 경매에 붙은 것을 테리 다이볼드가 칠십오 달러에 낙찰한 것으로 현재 단 한 대만 남아있는 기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롬팩을 통한 게임 구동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며 씨디롬 또한 수리를 거쳐 복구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닌텐도 플레이스테이션은 일 개월간의 입찰 기간을 거쳐 최종 낙찰가 삼십육만 달러로 결정되었으며 높은 낙찰가에 힘입어 세계에서 가장 비싼 콘솔 게임 기기 부문에서 새로운 기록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가 밴드 오브 브라더스, 왕좌의 게임으로 유명한 에이치비오의 티비 시리즈로 제작됩니다. 미국 연예 매체 할리우드 리포터는 미국 방송사 에이치비오가 더 라스트 오브 어스를 원작으로 한 티비 시리즈를 추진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제작진에는 더 라스트 오브 어스 시리즈를 총괄한 닐 드럭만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와 에이치비오의 티비 시리즈 체르노빌로 큰 호평을 받은 크레이그 마진 프로듀서가 참여합니다. 닐 드럭만은 크레이그와 처음 이야기를 나눴을 당시부터 라스트 오브 어스에 대한 깊은 이해와 내러티브에 대한 접근 방식에 큰 충격을 받았다라며 게임의 티비 시리즈화에 그만한 파트너는 없을 것이라 극찬했는데요. 이천십삼 년 출시된 더 라스트 오브 어스는 사람을 좀비처럼 만드는 치명적 바이러스가 휩쓸고 간 세계를 무대로 딸을 잃은 아버지 조엘과 소녀 엘리의 치열한 생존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 이십구일 후속작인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투가 출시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티비 시리즈는 에이치비오와 함께 소니 픽처스 텔레비전, 플레이스테이션 프로덕션이 함께 제작하며 플레이스테이션 프로덕션은 너티독의 또 다른 대표작 언차티드의 실사 영화를 제작합니다.
Oh.
He's a professional.
Uh, what was his name again?
지난 이일 피에스엔을 통해 스퀘어 에닉스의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의 무료 체험판이 배포됐습니다. 이번 체험판은 그동안 게임쇼를 통해 일부에게 공개되었던 시연 버전과 동일한 일본 마황로 폭파 작전을 담고 있으며, 클라우드와 바렛을 조작해 마황로까지 도달한 뒤 보스 몬스터인 스콜피온 센티넬과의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한국 피에스 스토어를 통해 자막 한국어판으로 내려받을 수 있는데요. 더불어 오월 십일일까지 체험판을 다운로드한 유저들에게 게임 발매일에 맞춰 메인 캐릭터가 모인 키 비주얼의 플레이스테이션 포용 테마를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원작을 기반으로 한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는 사월 십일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될 예정이며 몇 편에 걸쳐 분할 발매될 작품 중 첫 번째 작품입니다.
Come and find me.
작년 십일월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출시된 데스 스트랜딩의 피씨 버전 발매일이 공개되었습니다. 피씨 버전은 유월 삼일 스팀과 에픽게임즈 스토어에서 발매되며 배경과 등장인물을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할 수 있는 포토 모드와 개선된 프레임, 향상된 해상도, 울트라와이드 모니터 지원 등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밸브의 대표작 하프라이프와의 콜라보레이션 콘텐츠와 함께 구매자 전원에게 게임 오에스티, 디지털 아트북, 게임 진행에 따라 해금할 수 있는 아이템과 고화질 바탕화면을 추가로 제공합니다. 피씨 버전은 한국어 자막을 지원하며 가격은 스팀과 에픽게임즈 동일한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구십 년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육성게임 다마고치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에 등장했습니다. 액티비전은 지난 사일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에 새롭게 추가된 액세서리 도모건치를 소개했는데요. 도모건치는 다마고치를 오마주한 손목시계 형태의 게임 아이템으로 멀티플레이 도중 시계를 보는 액션으로 펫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펫은 배고픔, 더러움, 제멋대로, 졸림 등의 감정 상태를 가지고 있으며 플레이어는 킬, 점령, 연속 제압, 승리 등의 성과를 통해 행복하게 만들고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도모건치는 게임 내 스토어를 통해 도모건치 번들로 구매 가능합니다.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코리아가 고스트 오브 쓰시마 한국어판의 유월 이십육일 발매를 발표했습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는 십삼 세기 후반 몽골 제국의 침략을 받은 일본 쓰시마 섬에서 사무라이 전사 사카이 진이 되어 검술과 암살, 잠입 등 다양한 전투를 선보이는 오픈 월드 액션 게임으로 진지한 분위기로 게임을 이끌어 나갑니다. 더불어 넓은 초원과 거대한 지형, 다양한 캐릭터와 함께 쓰시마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섬세한 오픈 월드가 특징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되며 일반판을 비롯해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가 포함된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과 사카이 가면, steelbook, 미니 artbook 등의 실물이 포함된 collector's edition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액션 플랫포머 게임 오리와 도깨비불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삼월 십일일에 발매됩니다. 이천십오 년 출시되어 높은 평가를 받은 오리와 눈먼 숲의 속편으로 주인공 오리의 진정한 운명을 밝히기 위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됩니다. 전작보다 강화된 아름다운 그래픽과 음악을 비롯해 새로운 정신무기, 주문, 공격 등이 추가되었습니다. 더불어 플레이 스타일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shard 시스템과 새로운 엔피씨, 특별한 보상을 주는 speedrun challenge와 타임 트라이얼 등의 시스템이 더해졌습니다. 엑스박스 원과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연기되었던 닌텐도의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에디션 예약 판매가 삼월 십이일부터 시작됩니다. 파스텔톤 배색의 너굴사장 일가와 열대섬이 그려져 있는 독, 섬과 바다가 양각으로 코팅되어 있는 본체, 민트와 가까운 초록과 파랑의 조이콘이 특징입니다. 다만 타이틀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발매일은 삼월 이십일이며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에디션이 삼십육만 원, 모여봐요 동물의 숲 타이틀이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笑えるな。救おうとしたその子の力で。
대전 액션 게임 나의 히어로 원즈 저스티스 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삼월 십이일과 십삼일에 발매됩니다. 주간 소년 점프에서 연재 중인 원작과 티비 애니메이션 제사 기 방송이 결정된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기반으로 제작된 대전 액션 게임으로 스테이지를 종횡무진 누비며 개성을 구사해 초인적인 힘을 사용하는 박력 넘치는 배틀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닌텐도 스위치는 삼월 십이일, 엑스박스 원과 피씨는 디지털로 삼월 십삼일에 발매됩니다. 가격은 콘솔 버전이 육만 사천팔백 원, 피씨 버전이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다크 전국 액션 알피지 인왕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삼월 십이일에 발매됩니다. 이천십칠 년 발매되어 이백칠십사만 장 이상이 판매된 인왕의 후속작으로 도적과 요괴들이 출몰하는 황폐한 일본 전국시대를 무대로 신비로운 반인 반요의 전사가 되어 강력한 사무라이 기술을 마스터해야 합니다. 가격은 육만 구천팔백 원이며 시즌 패스 및 게임 내 아이템 등이 포함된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이 팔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제트레이스 슈팅 게임 칸다가와 제트걸즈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삼월 십이일에 발매됩니다. 머신을 조작하는 제터와 워터건으로 상대를 저지하는 슈터가 이 인 일 조를 맺는 제트레이스를 소재로 대회에 참가하는 소녀들의 이야기를 그린 레이스 게임입니다. 개성 강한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는 스토리 모드와 함께 제터와 슈터 이 인 일 조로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제트레이스를 즐길 수 있으며 최대 네 명까지 온라인 대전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달에는 많은 신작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어 기대되는 한 달인데요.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게임 라이프를 즐기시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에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